약식불이. 음식으로 병을 치유하고 그것으로 세상을 바꾼다. 당찬 포부로 비즈니스 세계에 뛰어든 한 남자. 동인바이오 김성현 대표. 발효식품 전문기업으로 글로벌 시장에 우뚝 서겠다고 하는데 과연 이 씨이오는 어떤 사람일까요? 지금부터 그의 성공 스토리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환진입니다. 더 씨이오 오늘 주제어입니다. 약식불이. 쉽게 말해서요, 음식으로 병을 치유한다는 뜻입니다. 바로 김성현 대표는 음식을 통해서 병을 치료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어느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만큼 약식불이의 치료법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이면서 의원이었던 아버지 덕에 어릴 적 그의 집은 늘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김성현 대표는 그런 아버지가 무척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아버지에게 가르침을 얻기 위해 또는 병을 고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죠. 그런 아버지를 보좌하는 것이 오롯이 김성현 대표의 몫이었습니다. 약을 다리는 데 쓰이는 약초를 찾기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 산을 오르내려야 했죠. 그렇게 김성현 대표는 어릴 적부터 아버지의 심부름을 통해 아주 자연스럽게 한의학과 자연의학 지식을 익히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적으면 하루에 두 번, 많을 때는 하루에 네 번 정도 갔습니다. 그때는 그냥 심부름이니까 보고 배웠다라는 게 별로 없었는데, 제가 성장을 하면서 왜 약초 캐는 연습을 시켰는지 이제 깨닫게 되죠.
그런데 사실 아버지가 김성현 대표에게만 심부름을 시켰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김성현 대표가 자신의 뒤를 이어 의원이 되길 원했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아버지.
어, 어, 뭐, 뭐 들어갔어?
예, 아버지. 예, 여기 인삼이랑 홍삼 뭐.
그런 아버지는 자신에게 인생의 지침이자 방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 아버지 어디 가세요?
어, 산에 가서 약 좀 캐오려고.
아, 조심히 다녀오세요, 아버지.
그래, 좀, 좀 잘 봐.
예.
아버지는 직접 약초를 캐오겠다며 산에게 나섰는데요. 그날따라 김성현 대표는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괜한 걱정이겠지 애써 넘겼지만 그 불안함은 현실로 나타나고야 말았습니다. 아버지의 사고 소식으로 말이죠.
결국 산에서 낙상을 했고요. 아버지는 크게 다치셨죠. 그날 이후로 성현은요, 뭔가 아버지를 치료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 산 저 산 다니면서요, 열심히 좋은 약초들을 캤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 년 반 동안에 김성현 대표가 좋은 약재를 갖다 댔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끝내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저에게는 어떤 그 큰 산이 무너지는 듯한 막 그런 좌절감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 길로 김성현 대표는 큰형이 살고 있는 서울로 무작정 올라오게 됩니다. 산골 소년이 생전 처음 도시로 올라왔으니 막막한 마음이 앞서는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눈칫밥 신세로 지내며 마음 놓고 공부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 훌륭한 의원이 되고 말겠다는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뜻을 잃지 않는 그 뚝심은 대단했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뭐 여덟 시간 일해, 열 시간 일해 그러면 음, 우리 김 대표님은 세 시간 자서 네 시간 자서 빼놓고는 계속 일하는 거, 그다음에 연구하는 거.
들성부른 나무 떡잎부터 다르다는 말이 꼭 맞네요. 그러나 그 당시 문제가 하나 있었으니 바로 돈이 문제였습니다. 막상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없으니 세상살이가 버거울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김성현 대표는 하루하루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공부를 하겠다는 마음가짐도 흐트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공부는 잠시 접어두기로 하고 돈벌이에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어떤 그 의학 공부다 또는 어떤 그 사업이다, 장사다 이런 개념을 떠나서 의식주가 생명과 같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가족들을 돌봐야 되고 또는 먹고 살아야 되고.
본인 스스로 뭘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프로덕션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공연을 기획하고 또 공연을 하면서 거기에서 뭔가 아이디어도 내고요. 의외로 공연 기획자로서의 김성현 대표는 굉장히 재능 있는 사람인 거예요.
무작정 뛰어든 프로덕션 사업이었지만 그는 자신의 숨겨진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며 승승장구하기 시작합니다.
밖에 기다려 동안 바이오 입금하고, 아, 그래서 오늘 어, 동안 바이오 입금하시면 될 거야.
사업가가 자신의 천직이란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들을 이끌고 새로운 일을 만들어가는 것이 재미있었죠.
어, 김 대표. 내가 이번에 그 공연 하나 제안할까 하는데. 어, 그래 그래. 그때 보자.
그렇게 사업은 술술 풀려나갔습니다.
오케이.
일이 많아지니 바빠지는 것도 당연했는데요. 하루하루 정말이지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다고 합니다.
어? 메이크업 체크하고 오지 않은 가수들 매니저. 그럼 우선 무대랑 그런 가수들이랑 그다음 삼월하고 한 시간 전부터 와이어리스 체크 한번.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면 집에 들어가는 날보다 못 들어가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어,
전화 안 받, 어, 전화 안 받으셔도 돼요? 받으셔도 돼요?
어 괜찮아. 계속 해봐.
네.
한 시간 전부터 무대 체크를 다시 한번 하고.
네. 네.
와이어리스.
아버지요? 아버지는 바쁘셨죠, 항상. 바쁘시고 제가 잘 못 뵀죠.
어, 서울에 이제 그 애기들하고 우리 그 어, 애기 엄마하고 얼굴을 보는 게 뭐 한 달에 한 번 또는 많으면 한 달에 두 번.
그렇게 가족들에게 소홀하다 보니 심지어는 아내가 위독하다는 사실도 아주 뒤늦게야 알게 됩니다.
여보, 여보, 여보 괜찮아?
어, 어, 괜찮아. 부탁 있는데
어,
의학 공부 꼭 다시 하세요.
그래. 그 약속 꼭 지킬 테니까 일어나기나 해. 어? 여보! 정신 차려, 여보!
마음의 준비를 할 틈도 없이 갑작스레 아내를 떠나보낸 김성현 대표. 정말이지 괴롭고 미안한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있을 때 잘하라는 말이 왜 이제야 가슴 깊이 와닿는 것인지.
사실은 죄책감이 더 컸습니다.
어떤 죄책감?
어, 남편으로서 호강도 시켜주고 싶었고 또는 잘해주고 싶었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때를 놓친 것이죠.
그 죄책감 때문에 무려 삼 년 동안이나 술만 먹으며 하루하루를 보냈고 결국엔 자신 또한 병을 얻고야 맙니다.
결국 천구백팔십이 년에 간암을 선고받고 정말 인생을 포기하려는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아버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가 서당에 훈장을 하면서 나에게 의원이 되라는 꿈을 심어주었듯이 그 아버지 생각이 절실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내가 이야기했던 의학 공부하세요. 그 말까지 겹치면서요, 회한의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내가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 그래, 떠나보자. 그리고는 곧바로 강원도 평창으로 요양을 떠납니다.
삶의 낭떠러지 앞에 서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고통이 그를 엄습해왔지만 이대로 무너질 순 없다. 다시 한번 일어서자 하는 마음으로 그야말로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하는 마음으로 암 투병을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자신이 공부했던 자연의학 지식을 토대로 건강요법과 식이요법도 병행했는데요. 정말 그 기간은 아주 혹독하고도 혹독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그리고 제가 옆구리를 두드려 봤습니다. 옆구리를 두드려 보니까 이런 그 묵직한 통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목욕탕에서 나는 살았다, 나는 살았다라고 반은 노래 반은 고함치면서 난리를 치니까 그 목욕탕 그 주인 되시는 분께서 파출소에 신고를 해서 파출소에서 숙령들이 출동한 적이 있었습니다.
기적같이 암을 극복한 김성현 대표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약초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아버지와 그리고 아내와의 약속을 지켜야겠다는 마음에서였죠.
산에 무슨 약초를 캐러 간다 그러면 그 보따리를 딱 그 메고서 한 보름 동안도 그냥 산에 돌아다니시면서 직접 생식하듯이.
그렇게 강원도 평창 산골짜기의 터전을 삼아 김성현 대표는 각종 약재들을 모으기 시작했고 그것을 토대로 자신만의 조제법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특히 그 당시 김성현 대표가 심혈을 기울인 연구 분야는 바로 식초였는데요. 간암을 앓을 때 발효식품의 효과를 톡톡히 봤던 그였기에 식초를 활용한 건강식품을 만들어 보기로 결심한 것이죠. 그렇게 약 일 년간의 연구 끝에 천구백팔십 년대 말 서른세 가지 천연 약재를 넣은 식초, 즉 흑초를 만들게 됩니다. 긴 연구 기간과 정성이 들어간 덕분일까요? 다행히 입소문을 타고 물밀듯이 주문이 밀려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음. 예, 여보세요? 아, 예, 사장님. 아, 백 박스 더요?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대박 조짐이 보였죠.
당연히 주문량 굉장히 증가하고요. 천구백구십 년에는요, 무려 이십억 원의 매출을 이룰 정도로 일 인 중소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는가 싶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예상치도 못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 당시 보증을 잘못 서는 바람에 김성현 대표의 전 재산이 압류당하고 만 것입니다. 빚만 무려 사십팔억이었죠. 이게 웬 날벼락이란 말인가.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노력이 한순간 물거품으로 돌아가고 나니 정말이지 죽고 싶다는 생각밖엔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노랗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아, 이게 먼저 간 우리 그 집사람에게 잘 해주지 못한 이 벌을 내가 또 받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었죠.
결국은 한치 앞을 못 내다볼 정도의 늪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씨이오는요, 늪에 빠졌다고 하더라도 그냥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럴지도 모릅니다. 결국 늪에 빠졌는데 이대로 그냥 끝내지 뭐. 그런데 씨이오는 일어서고 맙니다.
김성현 대표는 그날부로 모든 것을 뒤로 하고 전국 유랑을 떠나기로 합니다. 힘들 때일수록 자신의 일에 더욱 집중하는 것이 고통을 덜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에서였습니다. 또한 그동안 쌓아온 지식과 노하우들을 모아 책 집필도 시작하게 되는데요. 약은 밥상 위에 있다는 약식불이 건강법을 토대로 새로운 의약 지침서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겠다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무려 십 년 동안 저술에만 전념하는데요. 이후 그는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게 됩니다. 이천십 년 자신의 호인 동인을 따서 동인바이오라는 발효식품 전문 기업을 설립하는데요. 수십 년간 쌓아온 자신의 지식과 노하우들을 썩혀두는 것이 아니라 사업에 직접 녹여보기로 한 것입니다. 발효식품 전문 기업으로 기치를 내건 까닭은 그가 전국을 유랑하면서 우리나라 백두대간 서쪽이 가장 발효가 잘 되는 곳이란 걸 알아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시장에 내놓을 본격적인 제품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실제 천연 발효 흑초를 상품화합니다. 기존 본인이 기존 만들었던 흑초는 뭔가 맛이나 색깔이나 산도나 탄도가 좀 다르다. 만들 때마다 그것도. 왜냐하면 항아리 자체에다가 넣고 흑초를 만들었으니까 이쪽 항아리와 이쪽 항아리의 맛은 다르잖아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이쪽 항아리의 김치와 이쪽 항아리의 김치 맛이 다른 것과 똑같습니다. 천연 발효 흑초도 항아리마다 다 다른 거예요.
발효와 숙성이라는 과정 자체가 워낙 예민하고 민감하다 보니 일정 오차는 꼭 생겨나기 마련이었는데요. 하지만 비즈니스는 철저히 냉정한 것이었기에 여기에 대한 해결법은 분명히 찾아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직원들과 함께 그 해결점을 찾아나가기 위해 몇 개월 동안을 오로지 이 문제에 대해서만 파고들었습니다.
어느 한 집중력이 좀 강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뭔가 풀어야 되겠다, 해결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럴까라는 이 의문이 생기면 그거 풀릴 때까지 뭐 식음을 전폐하고 또는 이제 가족도 없습니다.
김성현 대표는 밤낮을 불문하고 오로지 연구, 연구, 연구에만 몰입했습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 약재들의 특성, 조합 비율 등에 대해 더 철저하게 파헤치고 분석했죠. 그의 그 뚝심은 결국 표준화 시스템에 대한 해답을 찾아내고야 맙니다. 사실 긴 기다림이 필요한 발효식품과 빠른 성과를 내야 하는 비즈니스는 아주 다른 성격이었지만 김성현 대표의 뚝심과 고집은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흑초를 상품화하는 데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곧장 여러 바이어들을 초청해 시음회를 가졌고 우리나라 백두대간 서쪽이 발효의 최적지라는 사실과 자신이 그곳에서 만들어낸 흑초의 효능에 대해 적극 홍보하고 나섰습니다. 물론 직접 맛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죠.
뭐 기분으로 말하면 아주 좋고, 그리고 어 먼저 간 우리 집사람한테도 큰 소리 칠 수 있겠다.
쏟아지는 주문 공세에 직원들도 김성현 대표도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정도였습니다. 행복한 비명이 절로 나왔죠. 김성현 대표는 건강에 대한 이해 없이 무조건 제품 판매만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사람들에게 무료 강의도 열고 있습니다.
매주 부산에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와요. 너무, 네. 많은 연구를 하셨더라고요. 그 실제로 그 농장에서 동물들과 아니면 본인과 또 주위 많은 이웃들한테 많은 것을 정말 신뢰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지식을 알리고 공유하고 싶다는 김성현 대표. 자연의학 연구에 평생을 바치겠다고 하니 그 뚝심은 또 한 번의 성공 신화를 쓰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약식뿌리 운동을 어, 이십오 년 이상을 해오고 있죠. 음식을 약처럼 만들어서 또 약을 음식으로 만들어서 약이 아닌 음식으로 병을 치료하는, 그리고 이런 그 현대병을 치료하는 이런 시대를 열고 보급하고 전파하고 싶습니다.
이 발효는요, 결국은 병을 고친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발효식품이 병을 치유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에서 도전했듯이 한국에서도 이 발효식품을 가지고 노벨 의학상을 받겠다는 겁니다. 물론 아직은 미약합니다. 이제는 시작해야 되는 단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있는 이 의지와 본인이 지금 갖춰왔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로 합쳐져서 결국은 세계 최고의 발효식품 회사로 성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